안녕하세요. 순천 에이스 미술학원 1기생 이윤진입니다. 실기 전형으로 디자인 학부에 지원을 하였고, 지원 동기는 시각 디자인을 배우고 싶었기 때문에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저의 실기 실력에 맞춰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기 비중이 높은 학교였기에 실기 실력을 키우기 위하여 꾸준히 학원을 다니면서 실력을 키우고 입시와 관련된 자료들을 틈틈이 찾아보았습니다. 다들 진지하게 임하는 분위기였고 4시간 안에 그림을 완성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기본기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 시간이 날 때마다 선생님들께서 보여주셨던 시범작들을 통해 색을 쓰는 방법이나 테크닉 등을 익혔습니다. 또한 학원에서 입시와 관련된 다양한 자료들을 제공하여 주었고, 구성 수업을 통해 실기시험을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선생님들의 지도에 따라 열심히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